다음으로 임영은 의원님, 예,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임영은 의원입니다. 우선 그 충북 균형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우리 강창식 국장님 비롯해서 과장님들 그리고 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국장님 업무 파악을 다 못하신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답변을 못하시면 우리 과장님들께서 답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영동에서 진천, 진천에서 영동 민자 유치 그 고속도로 있죠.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 진천 쪽에 중부 고속도로에 이제 그 붙게 되는데, 사실 우리가 이 그 지역에 산단이나 또 혁신도시 또 인근의 증평군 이런 그 다각적인 교통 요충지, 교통이 필요한 그런 지역들이 많은데, 이곳에 그 나들목을 좀 미리 우리가 그 준비를 했었으면 좋겠다. 이런 부분을 업무보고 때나 우리 그 예산심의 때도 몇 번 그 말씀을 드렸는데, 그 나들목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, 또한 지금은 일단 설계에서 배제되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다음에라도 실시하겠다 이런 그 전에 그 집행부의 답변을 받았어요. 그러나 공사라는 것은 할 때 해야지 이게 나중에 한다는 것은 오히려 예산도 더 들어가고 지역 주민들에 대한 어떤 갈등도 초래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진천의 그 나들목 그 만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균형건설국장 강창식입니다. 임영은 의원님 질의에 답변드리겠습니다. 저희들 의원님 말씀에 저도 꼭 공감하고 있고요. 진천 나들목 추가 설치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상당히 좀 공감하면서 계속 그 포스코 E&C 사업 제안자한테 계속 검토 요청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나들목이 좀 어려울 경우에는 좀 하다못해 여의 부지에 좀 조름 주신다 하더라도 좀 만들고 아니면은 좀 하이패스 나들목이라도 좀 꼭 좀 해달라고 지금 저희들이 요청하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어제도 또 포스코 E&C 관계자들 좀 면담도 있었지만 하여간 이 부분에서 계속 저희들도 좀 얘기하고 있고 지금 계속 그 계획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답변 고맙습니다. 꼭 그 나들목이 그 유치가 돼서 지역 주변의 그 경제 활성화에도 꼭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해주는 것이 결국 우리 진천뿐만 아니라 이것은 충북의 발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한 가지만 더 좀 여쭤보겠습니다. 그 카포스라고 아시죠? 충북 자동차 전문 정비업체.
예, 균형건설국장 강창식입니다. 예, 알고 있습니다.
이 카포스 단체가 좀 여러 가지 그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서 좀 지원을 좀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근 4년 전에 우리 그 충북도에서 그 자동차 정비 전문업 그 지원 조례를 그 만들었습니다.
예.
그런 지원 조례를 만들었는데 지금까지도 그 지원이 안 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 조례라는 것은 우리 그 도민들을 위한 조례고 또 그 조례를 그 제정을 했으면 우리 그 집행부에서는 반드시 그 조례에 따라서 그 집행을 해야 되는 그 부분인데 그 4년이 넘도록 지금 그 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균형건설국장 강창식입니다. 의원님 질의에 답변 드리겠습니다. 조례가 만들어지고 당연히 이제 거기에 수반되는 어떤 예산이라든가 그걸 세워야 되는데 저희들 좀 예산이 좀 내부적으로 많이 좀 타이트하다 보니까 좀 그런 미진한 부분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, 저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른 시도들을 좀 알아봤는데 한 7개 시도가 지금 계속 지원을 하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계속 자동차 정비업자들의 한 그 교육 지원비가 공공성이 있다. 저는 그렇게 또 판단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자동차 기술 속도보다도 자꾸 이렇게 뒤처지면 안 되니까. 그러면 결국엔 도민들이 이제 그 서비스를 좀 받는데 좀 약간 제한적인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도 하여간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당초 예산에 이제 내년도 당초 예산에 좀 저희들이 요구를 했는데 조금 반영이 좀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함께 최대한 먼저 내년 추경이라도 좀 확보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내년 추경이면은 그 3월 달 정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또 다시 또 그 추경을 말씀하시면은 그때도 뭐 된다고 보장 없어요.
예.
그죠? 4년이라는 세월이 그냥 흘렀는데 뭐 추경해도 된다는 보장이 있겠어요? 더군다나 지난번 9월에 그 우리 자동차 전문 정비업 그 신사옥이 우리 충북에 둥지 트신 건 아시죠?
예. 예, 지금
그때 당시에 전국 그 광역 시도별 회원들과 중앙부처의 국회의원들이 무려 한 6분이 내려오셨고 당시에 뭐 그 의장님부터 국회의장님부터 다수 그 국회의원들이 그 축하 메시지까지 영상까지 이렇게 전달했습니다.
예. 예. 아, 예.
그런 부분 속에서는 우리 충북이 그 자동차 전문 정비업에 대한 그 메카로 봐도 과언은 아닌데 조례를 만들어놓고 지원을 그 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 국민을 우리 도민을 우롱한다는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근데 국장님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다 그러면 결국 차라리 조례를 그 없애버리고 우리 자동차 전문 정비업 그 조합원들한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북도에서 전혀 지원을 해줄 그런 그 부분이 명분이 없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철회하겠습니다. 차라리 그게 낫지 않아요?
의원님 말씀에 답변드리겠습니다. 저희들 뭐 그렇게까지 이렇게 좀 저희들 최대한 뭐 노력한다는 표현이 좀 많이 부족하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은 나름대로 우리 도 재정적인 면에서 또 그런 분류 부급한 거 또 우선순위가 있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간 저희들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은 상당히 좀 융통성도 있고 또 좀 저희들이 지원의 필요성이 있다는 걸 저희들이 또 느끼고 있으니까 이게 한번 제가 지금 뭐 당초 내년도 당초 예산에는 어차피 예상이 안 되는 상황이라 더는 뭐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고 하여간 추경에 더 한번 더 열심히 좀 노력해야겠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좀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아휴, 참, 국장님. 저는 진짜 우리 그 공직자들한테 근 7년 동안 의정활동하면서 호통 한번 안 쳐본 사람이에요.
네.
예? 왜? 집행부에서 공직자들이 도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또 저에 대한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추경에 될 것 같아요?
네.
약속하실 거예요?
제가 한번 적극적으로 또 앞장서서 한번
늘상 항상 그 우리 집행부에서 하는 얘기가 예산 없다, 예산 없다예요. 지사님의 역점사업 하나만 줄이더라도 우리 지원조례 충청북도가 다 해도 남습니다. 도민을 위한 행정을 하셔야 되는 것이지 내년에 3월달에 추경 그 자신 있게 해주실 수 있어요?
네, 제가 균형건설 좀 강조하십니다. 하여간 제가 좀 사명감 갖고 열심히
아니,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안 되면 끝이잖아요. 그죠? 그럼 의원들이 뭔 필요가 있어요? 의원들이 왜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? 의원들이 집행부 감시가 가장 기본인데 그럼 의원들이 여기 뭔 필요가 있어요? 의원들 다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? 조례까지 만들어 놓고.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. 어떻게 생각하시는 건가요?
예, 조례가 만들어진 지 한 3, 4년, 3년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여간 그에 수반되는 예산이 좀 꼭 확보될 수 있도록 적극하겠습니다. 네.
어떻게 할 거예요? 하실 거예요? 안 하실 거예요?
제가 장담은 할 수 없지만은 추경 때 아까 우리 김호경 의원님께서 말씀 주셨던 전세버스 영상기록 장치 예산도 같이 두 가지는 꼭 제가 챙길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.
전세버스 지원 조례도 만들어 놓고 그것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것이 지금 우리 충북도의 현실입니다. 예? 그럼 조례가 뭔 필요가 있어요? 국회로 말하자면 그 법이잖아요. 법. 우리 충북도에는 조례가. 근데 이것을 만들어 놓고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의원들을 무시하는 거고 충북도민도 우롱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뭐하러 이런 조례를 만들어요? 당초에 만들지 말던지. 결국은 우리 그 조합원들 응? 한테 그 힘 빠지는 그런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 좋습니다. 뭐 국장님이 그 뭐 해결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그 국장님 말씀을 들어보면 예? 거의 뭐 긍정적인 그런 말씀이 아닌 것 같은데 예, 제가 연말 내에 그 큰 목소리 한번 내겠습니다.
예, 하여튼 뭐 그런 추진사항 같은 거를 계속 좀 의원님께 협의하고 또 보고 드리면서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그런 여건을 조성하겠습니다.